자, 여러분들이 주식 매매를 할 때 가장 빠르게 매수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 빠른 매매, 즉 쾌속 주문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키움증권에 있는 기능으로요. 어, 저는 삼 종 세트에 이 기능을 사용을 하면서 매수가 엄청 빨라졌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 급등하는 종목을 잡기 위해서 혹은 이슈 있는 종목, 뉴스 나오는 종목을 잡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이 쾌속 주문을 익혀 놓으시면 훨씬 더 빠르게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어, 이거를 잘 사용을 하시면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이 기존에 여러분들이 쓰시던 그러한 예, 매수 방법은 잘 안 사용하게 된다는 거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는 예, 주문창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면 보통 종목이 뜨게 되면, 예를 들면은 모나리자라는 종목을 사게 되면 어떻게 하죠? 일반적으로 모나리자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엔터 치고요. 자, 지금 내가 가진 돈이 이백만 원 정도 있어요. 그러면 이백만 원을 하려면 예, 칠천육백 원 정도, 한 백만 원어치만 산다. 그러면 어떻게 하죠? 어, 칠천육백 원이면 백 주, 한 백오십 주? 한 백삼십 주 정도 되겠네요. 백삼십 주 정도 이렇게 해놓고, 가격은 계속 변하니까 가격에 따라서 예를 들면 뭐 칠천육백삼십 원, 그 다음에 현금 매수 버튼 누르고 확인 버튼 누르면 매수가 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매수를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물론 이제 호가창 매매를 사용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그게 아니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아예 그냥 시장가로 빠르게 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고요. 쾌속 주문이라는 걸 이용을 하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은, 자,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세팅을 해 놓으면 됩니다. 자, 모나리자라는 종목이 뜬다. 그러면은 여기다 모나리자라고 치면 돼요. 자, 모나리자 치고 이거 백 원, 백만 원 버튼 눌러버리면 끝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매수가 끝나는 거예요. 뭐 이백만 원치 사고 싶다, 이백만 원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끝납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상당히 매수를 빠르게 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어, 삼 종 세트를 같이 연동을 하게 되면 종목도 여기에 같이 떠버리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순식간에 원클릭으로 매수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정을 하시고, 매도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어, 계좌에 있는 종목을 갖다가 이렇게 끌어다 놓습니다. 예를 들면, 어, 이화공영 같은 종목을 갖다 놓고, 계좌에 있으니까 갖다 놓고 이거 버튼 한 번만 누르면 여러분들이 예, 매수한 그 종목을 예, 오십 퍼센트 매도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매도를 할 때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사용하는 법, 이 법, 이 방법 같은 경우 예를 들면 여기서 보통 어, 이화공영이 계속 움직임 나오니까 백삼십 주 중에서 한 칠십 주를 매도해야지. 그러고 가능한 다음에 예, 이렇게 해서 확, 매도 버튼, 확인 버튼 이 사이면 이미 몇 호가는 더 갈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빠르게 움직이는 것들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렇게 매매를 하시면 되고요. 그 설정법 같은 경우는, 설정법 같은 경우는 여기서 쾌속주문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요걸 들어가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쾌속주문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설정을 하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매수 매도 버튼, 그 다음에 어, 정정 버튼, 취소 버튼, 그 다음에 가끔가다 매도해서 시장가가 필요해요. 예, 그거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세팅을 하면 되고, 뭐 백만 원짜리, 이백만 원짜리, 사백만 원짜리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만들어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매수를 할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급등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갤럭시 넷, 예, 이렇게 움직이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수급이 들어와서 갑자기 급등을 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종목들 갭으로 떠서 움직임 나오고 여기서 사 퍼센트 오르죠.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빠르게 대응하시면 이 정도면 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구천육백 원 정도의 매수를 해서 움직임이 나와서 올라가면 수익을 챙기시면 되고, 혹시라도 반대로 밀리면 한번 구천사백 원 정도의 손절을 하시면 되겠죠. 가장 빠르게 매수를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근 십 년 가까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것만큼 좋은 거 없습니다. 쾌속 주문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한번 잘 세팅을 하시면 예, 많이 도움이 되시고, 특히 단타나 스캘핑 치시는 분들 꼭 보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